자, 안녕하세요. 이웃집 오타쿠입니다. 자, 저희는 지난 시간 프리미어 프로의 간단한 소개와 화면상에서 보여지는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자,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편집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는데요. 오늘은 첫 시간 컷 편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컷 편집이라고 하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라내서 붙여넣는 그런 일련의 편집을 컷 편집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프로젝트를 먼저 열어야 되겠죠. 연다기보다 생성을 해야 되겠죠. 자, 새 프로젝트에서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컷 편집 연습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고 위치, 경로죠. 저장되는 위치를 저 같은 경우는 프리미어프로 강좌로 세팅을 해뒀습니다. 만약에 아직 변경을 해놓지 않으신 분들은 찾아보기나 혹은 영문판에선 browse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눌러서 임의의 폴더로, 자기가 찾기 쉬운 폴더로 세팅을 미리 해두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고요. 자, 이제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죠. 자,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프로젝트 패널이 보이실 겁니다. 자, 프로젝트 패널에서 우리가 이제 편집을 해야 될 영상을 불러오기를 해야 됩니다. 자, 불러오는 방식은 더블 클릭을 하시거나 혹은 파일 메뉴 들어가셔서 가져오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혹은 가져오기 옆에 보시면 단축키 컨트롤 I라고 돼 있죠. 그래서 단축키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보통 저는 그냥 더블 클릭해서 영상을 불러오는 형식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기를 누르시고요. 그럼 세 개의 영상이 불러지게 됩니다. 자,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어떠한 영상인지 썸네일로서 표현이 되고 있고, 좀 간단하게 지금 빠르게 플레이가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떤 영상인지 간략하게 볼 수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난 내가 편집할 영상들을 모두 알고 있고 양이 좀 방대하다 이랬을 때는 리스트, 목록 보기로 해서 이렇게 표현도 가능하고요. 저는 그냥 아이콘 형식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 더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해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오늘은 이제 컷 편집에 대한 이제 강좌이기 때문에 한번 컷 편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편집해야 될 영상을 타임라인 패널로 옮겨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클릭하신 다음에 드래그 and drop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은 이렇게 시퀀스가 형성이 되겠고요. 지금 편집을 하려고 하는 영상이 자, 오른쪽 위에 프로그램 모니터 패널에도 영상에 대한 것이 이제 표현이 되고 있다는 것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인디케이터를 한번 쭉 끌어다 놔 볼까요? 이렇게, 아이고, 소리가 좀 시끄러운데 뮤트, 음소거를 잠깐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시끄러우니까.
자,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쭉 끌어다 놓으시면 이 영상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변동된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대충 영상을 보시면 이제 오리가 알에서 부화하는 장면인데 갑자기 생뚱맞게 병아리 영상이 지금 찍혀 있습니다. 병아리 영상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나는 이 영상은 잘라내서 지우고 싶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때 또 잘라내기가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일단 먼저 잘라내야 될 영상의 첫 시작 부분을 먼저 찾아주는 겁니다. 자, 인디케이터를 클릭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한 55초부터 잘라내면 되겠네요. 인디케이터를 이 상태로 두신 상태로, 자, 왼쪽에 보시면 툴 패널이 보이시죠? 툴 패널, 여기서 여기 이 면도칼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이 자르기 도구입니다. 영문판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레이저 툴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클릭하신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서 클릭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2등분으로 잘려 나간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병아리 영상을 잘라내야 되니까 또 찾아야 되겠죠. 끝, 여기서 영상이 언제 끝나는지 한 이쯤에서 끝나나요? 이쯤에서 끝나는 것 같은데 요쯤에서 다시 자르기 도구를 꺼내서 클릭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3등분이 됩니다. 이렇게 3등분이 됐죠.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은 병아리 영상은 키보드 delete 키를 이용해서 삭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붙여내면은 병아리 영상은 이제 영구적으로 없어지게 된 것이죠. 자, 요런 방법이 있고요. 하지만 문제점이 좀 하나 있습니다. 자, 되돌리기 하고요. 자, 인디케이터를 이용해서 아까 55초쯤이었죠? 55초쯤으로 이렇게 쭉 드래그 한다는 게 사실 마우스로 드래그 하는 게 좀 사실 좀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때는 좀 미세하게, 섬세하게 인디케이터를 이동을 하고 싶을 때는 키보드 커서 키의 왼쪽 오른쪽 키를 이용하면은 아주 섬세하게 프레임별로 움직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여기 보시면 시간 여기 설정된 게 보이시죠? 첫 번째가 시간, 두 번째가 분, 세 번째가 초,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프레임 단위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키보드 커서 키를 자, 왼쪽으로 한 칸 올려 움직여 볼까요? 그러면 이 프레임 1프레임 변동됐죠? 이렇게 또 이렇게 변동되고, 누르고 있으면 쭉 이렇게 연타로 쭉 들어가지게 되겠고요. 반대로 키보드 커서키 오른쪽 키를 누르면 시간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이동이 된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병아리 아까 55초쯤이었는데 55초쯤으로 쭉 이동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55초. 아이고, 넘어갔네요.
자, 이쯤으로 가서 Razor tool을 이용해서 잘라내는 방식도 되겠고요. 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자, 시퀀스 메뉴 들어가 보시면 편집 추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문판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Add Edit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요걸 클릭하시면 바로 자동으로 이렇게 잘려나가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시 자, 타임 패널 클릭하시고 항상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키보드 커서키를 이용해서 시간대를 또 옮겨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57초? 아, 좀 더 가야 되겠네요. 57초 10프레임 정도면 되겠네요. 이쯤에서 다시 시퀀스 메뉴에서 편집 추가 클릭하시면 아까와 똑같은 결과물이 만들어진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십시오. 그러니까 잘라내기 한다는 것이 단순하게 이 자르기 도구 razor tool로만 잘라낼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잘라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3등분이 됐죠. 그래서 내가 원하지 않은 영상을 delete 키를 이용해서 삭제, 이런 식으로도 잘라내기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다시 되돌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건 좀 덧붙이는 설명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 지금 현재 싱글 트랙인데 단순하게 다른 영상이 또 있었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원하는 위치 이쪽에서 난 자르겠다 라고 했을 때 시퀀스 메뉴 들어가셔서 모든 트랙에 편집 추가를 하시면 한꺼번에 이 트랙이 이 인디케이터가 놓여져 있는 기준점에서 다 잘려 나가지게 됩니다. 클릭하시면 잘려 나간 거 확인이 가능하죠. 자, 이런 식으로 많은 트랙이 있을 때는 시퀀스의 모든 트랙에 편집 추가를 하면 한 번에 잘려나가는 것도 조금 설명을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영상이 조금 긴 편인데, 만약에 짧은 영상을 이쪽으로 이 타임라인 패널로 끌어다 놨을 때는 아마 짧을 거예요. 그래서 짧아가지고 편집하기가 좀 녹록치가 않을 겁니다. 이럴 때는 타임라인을 확대 혹은 축소가 가능합니다. 키보드에 플러스 마이너스 키를 이용해서 확대를 하거나 이렇게 축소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키보드 키에서 주의할 점은 키패드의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키가 아니라 백스페이스 키의 왼쪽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키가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십시오. 자, 키패드의 오른쪽 플러스 마이너스 눌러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몇몇 분이 조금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말 플러스 마이너스 키는 단순하게 확대와 축소입니다. 줌인, 줌 아웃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를 확대를 한다고 해서 영상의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보고 있을 때 확대되는 것이지 실질적으로 영상의 시간이 늘어나는 것은 절대로 아니란 얘기죠. 만약에 영상의 시간을 늘리고 싶을 때는 자, 마우스 키를 영상 끝부분에 놓으시면 지금 현재 마우스 커서가 변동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쭉 드러나 놓으시면 이렇게 축소가 되거나 혹은 늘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영상 시간을 줄일 수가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현재 지금 이제 잘라내기에 대한 설명이 지금 끝난 것인데, 자, 여기서 붙여넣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할 거냐? 내가 만약에 새로운 영상을 하나 볼까요? 어떤 걸 할까요? 요거를 할까요? 요걸로. 자, 이 영상에 있는 영상을 잘라내서 붙여넣기를 하고 싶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여기를, 자, 이 소스 모니터 패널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자, 끌어다 놓으시고 만약에 내가 원하는 위치가 이쯤에서 조금 어떤 거랄까? 여기가 좋겠네요. 자, 오리가 이제 울어대는 이 표정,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라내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손쉽게 여기 이 영상을 잘라내서 붙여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어떻게 하느냐? 자, 모니터 소스 모니터 패널 아래 보시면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있는데, 자, 여기 가로 표시, 중간 가로, 또 여기 가로 열고 닫고가 있죠. 여기 보시면 시작 표시가 있고 종료 표시가 있습니다. 영문판에서는 mark in, mark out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저희가 책갈피를 꽂듯이 이렇게 꽂아 놓는 겁니다. 내가 필요한 부분, 자, 난 이쯤에서 여기서부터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시작과 끝점, 그러니까 책갈피를 꽂듯이 이렇게 세팅을 해 두시면 다음번에도 이 영상을 계속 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손쉽게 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 상태에서 간단합니다. 끌어다가 타임라인에다가 끌어다가 놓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잘라내서 붙여졌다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좀 설명을 조금 더 덧붙이겠습니다. 자, 아이콘들을 좀 보시면 삽입과 덮어쓰기가 있죠. 이 두 가지, insert, overwrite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만약 예를 들어서 현재 이 영상에다가 삽입을 하고 싶다. 제일 처음에 이 노란 오리가 태어나는 과정을 보여주기 전에 시작, 이 태어나는 과정을 보여준다 했을 때, 자, 이 상태에서 인디케이터 제일 처음에 난 여기 추가하고 싶어, 삽입을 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말 그대로 insert, 삽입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요렇게 첫 시작점에 요렇게 이 노란 오리가 울고 있는 모습이 추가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가령 예를 들어서 자, 요거는 insert였고요. 삽입이었고요. 자, 가령 예를 들어서 덮어쓰기라고 했을 때는 이 영상 자체 위에 바로 덮어쓰기가 되는 것입니다. 차이점을 확인하셨나요? 자, 보시면 insert를 했을 때 이 영상의 시간이 늘어납니다. 말 그대로 삽입, 추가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 영상 시간에 추가되는 영상 시간이 기존 영상에 추가가 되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추가가 됐죠. 시간이 더 늘어나게 된 거죠. 하지만 덮어쓰기는 기존 영상 위에다가 바로 overwrite, 덮어쓰는 형식이기 때문에 기존 영상의 시간은 변동이 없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컷 편집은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아주 기본적인 편집 방법 중에 하나고 계속해서 쭉 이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편집 도구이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서 여러 번 연습을 하시고, 자, mark in, mark out, 한글판에서는 시작과 종료, 책갈피를 꽂듯이 사용하는 것도 자주 사용하고 빠른 편집을 이용해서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자, 이번 시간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계속 연습하시고 자기 것으로 소화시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개념 잡는 것부터가 중요한 거니까 하시면서 이 개념을 정확하게 올바르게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